잔디가 길 때는 우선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있어.
응, 응, 응.
스트로크를 평상시에는 일 대 일로 하잖아.
어, 어, 어.
백스윙 일, 팔로스루 일. 근데 잔디가 길면은 그냥 무조건 백스윙 일, 팔로스루 이.
아, 일 대 이로?
음, 힘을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 대 일 가던 거를 일 대 이까지 가면은 이 스피드가 더 생기면서 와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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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이 스피드를 더 증가하라는 의미야.
아,
음, 그래서 잔디가 길다 그러면은 일 대 이 이렇게 쭉 어, 보내주는 거야.
아, 어, 음, 음,
여기서 그냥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만큼까지 힘을 실어주는 게 중요해.
어,
음, 한번 해봐.
아,
일 대 이. 그렇지.
아, 좀 더 세게 해야 되겠구나.
음, 다시 일 대 이.
응, 대 이. 아, 이.
일 대 이.
오케이.
그치. 그냥 요런 느낌은 아니야. 음, 대 이.
아, 알겠어. 일 대 이. 어, 어, 어.
이렇게 스피드 있게 붕 이렇게 들어와야 돼. 어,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
오, 어, 알겠어, 알겠어.
음.